안녕하세요. 코코맘이에요. 코코맘이 입양하세요 왔는데 입양하세요에 아주 재밌는 이벤트가 시작됐어요. 그것은 바로 <laughs> 왜 안 나와? 나온다. 바로 미니언즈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예요. 얘한테 말을 시키면, 근데 저는 미니언즈를 잘 안 봐서 얘가 누군지 모르겠어요. 미니언즈는 말을 안 하잖아요. 이렇게 에이, 이상한 소리 내나? 아무튼 그래갖고 말을 안 하는 캐릭터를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귀엽긴 한데 보진 않았던 그런 캐릭터예요. 이렇게 말을 시키면 조디악 미니언 에그를 줘요. 이 에그를 키우면 미니언즈가 나오는 건데 지금 미니언즈 2가 7월에 개봉한다고 해요. 그래서 입양하세요랑 콜라보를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번에 미니언즈 2는 한번 볼까 생각 중입니다. <laughs> 왜 미니언즈를 안 봤지? <laughs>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리니까 코코맘이 뿅 하고 깰 때 오겠습니다. 안녕. 이제 코코맘이 미션 2개 남기고 거의 다 키워놨어요. 학교로 가볼게요. 이제 드디어 미니언이 나옵니다. 물부터 먹이고, 이제 학교 하면 깨는 거예요. 재워놓아야지. <laughs> 여기다 놓고 볼 때가 제일 낫죠. 미니언 궁금해. 어떤 미니언이 나올까요? 깬다. 미션은 일반 깨는 알하고 똑같이 되더라고요. 와, 와, 나왔다. 어머, 이렇게 생겼어요. 너무 귀엽죠? 눈 하나 병아리 같아. 너무 귀여워요. 어머, 넘어졌어. 이렇게 생겼어요. 레전더리예요. 일반 아니고, 일반이 뭐야. 이렇게 공짜로 주는 건 거의 레전더리 안 주는데 입양하세요가 진짜 큰 턱 쏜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너무 이뻐요. 야봐, 걷는 것 좀 보자. 어머머머, <laughs> 너무 귀엽게 걸어온다. 미니언즈 한번 타볼게요. 먹어봐.
귀여워. 먹었어요. 짠! 아, 이게 뭐야. 머리에 타네. <laughs> 이렇게 타요, 이렇게. <laughs> 이거 좀 너무 불안정하지 않나? 저는 이렇게 등에 저 엉덩이 여기 있죠, 엉덩이. 엉덩이, 이 부분에 딱 앉을 줄 알았는데 꼭 그 펭귄 같아요. 황팽. 노란색이라 그런지 황팽 생각나요, 지금. 타는 거 재밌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귀엽죠? <laughs> 여러분들도 조디악 미니언 꼭 얻길 바라고요. 이게 병아리였나? 원래 미니언이? 아닌데? 이건 병아리인데요? 이게 한정판이니까 딱 2주 동안만 하는 것 같아요. 꼭 받으시길 바래요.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 바이.